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파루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이 종목, 단순히 우리가 단기 반등을 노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죠. 지금 시장에서 구조적으로 방향이 바뀌는 그 순간 가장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변곡점 자리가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최근에 주가가 좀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이 종목 굉장히 좋은 눌림 그리고 의미 있는 그 변곡점 구간이 초임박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오늘 집중하시고요. 고급 정보 제가 드리는 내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주식시장은요, 주도주 찾기 싸움입니다. 상반기, 하반기, 1년 이 주도주만 잘 잡아도 몇 배, 몇십 배씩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에요. 다시 말해서 수백 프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이 주도주를 잡는 것부터 시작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인지를 해야 됩니다. 자, 왜 파루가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지 이유를 설명드리고 내용을 파악해야만이 자, 이 파루 종목을 자신감 있게 끌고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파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태양광을 단순히 계절성 테마나 뉴스로만 본다면 이거를 결코 끌고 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흐름은 근본적으로 이 태양광 산업이 발전하고 있는 시대예요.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IRA 법안, 유럽의 탄소 국경세 도입, 중국의 패널 생산 확대까지 신재생 에너지 산업이 이미 국가 전략 산업으로 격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하나 더 국내 정치판의 흐름, 이 정책의 흐름까지 맞물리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하죠. 이재명 대통령이 에너지 전환, 재생에너지 확대를 핵심 공약으로 밀어붙였고, 이에 민주당은 이미 태양광, 풍력, ESS 관련 산업을 생태계 육성을 이미 국정 아젠다로 공표를 한 상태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글로벌 정책과 자, 국내 정권에 대한 기대감, 차기 정권에 대한 이 기대감이 동시에 태양광 테마를 밀어주는 흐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왜 파루냐? 국내 대규모 프로젝트 이미 수주 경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공공부문에 대한 공급 실적, ESS 연계 기술까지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 차트상 이 세력선이 완벽하게 지금 정확하게 일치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단기 반등이 아니고 글로벌 정책 그리고 국내 정책, 기술 경쟁력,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구조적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차트를 통해서 지지 포인트를 잡아드렸는데 지금의 주가 지금 강력한 지지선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상승 추세선도 지금 맞물려 있는 자리요. 그러면 보통 여기서 2, 3거래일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올릴 가능성이 크다. 여러분들이 그 포인트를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재료고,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단순한 기대감으로 보지만 제가 분명하게 다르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파루가 보유한 이 기술력은 단순히 국내 뉴스에서 잠깐 언급되는 테마가 아니고 실제 상용화 되고요, 정책에 연계되고요, 해외 수요까지 지금 폭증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할 건 하나죠. 기술력이라는 건 어느 순간 갑자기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점이에요. 지금 그 타이밍이 시작될 거다라는 겁니다. 자, 시장이 아직 눈치채기 전 거래량의 패턴과 수급의 방향, 그리고 정책 발표 이후 흐름까지 본격적으로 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자리로 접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파루를 다시 꺼내든 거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시점이 오히려 지금 비중 확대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종목 말고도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주식, 최근에 몇 주간 한 개의 종목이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습니다. 자, 그 레이더에 포착된 종목, 시장에서는 그저 그런 반등 정도로 평가했지만 차트를 깊게 들여다보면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니에요. 이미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해봐야 되고요. 최근에 제가 솔트룩스 그리고 파루도 시세 많이 드렸죠. 수익을 많이 드렸는데 이 종목은 국내 최초 수준이 아니에요. 글로벌 경쟁에서 실질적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기술, 그리고 실제 상용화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정책 테마 흐름까지 결합이 된다면 이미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는 정보 싸움에서 우리가 우위를 확보한 거예요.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실적으로 연동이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주가에 반영이 되는지라는 겁니다. 자, 그 시점을 먼저 알고 선취매하는 거, 이게 바로 진짜 투자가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주식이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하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종목에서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5년에서 10년 사이 한 번 나올까 말까 빅 재료입니다. 기회가 왔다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습니다. 하지만 좀 형편이 어렵다라고 하셔도 단돈 50만원, 100만원 정도 투자금 있으시잖아요. 이런 돈만 묻어두셔도 초대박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태양광, 히든 태양광 종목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실시간 타점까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까지 제가 준비해뒀으니까 여러분들 자, 부담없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리고요. 당일 매수 가능한 무료 종목까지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하는 방 아니죠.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아야 할지 실시간 타점, 목표가, 손절가 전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최근에 오리엔트 전공, 넥스트아이, 윌비스, 솔트룩스, CS윈드 등 이렇게 미리 잡아서 급등 전에 모두 타점 안내 드렸고 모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매번 놓치고 따라가는 투자 이제 바꾸고 싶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실시간 매매 타점, 히든 시나리오, 종목 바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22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HBM용 TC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4500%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AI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